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간이 흐를 때마다 중국이 한없이 늘여놓은 만리장성에 대하여 그 본래의 장소가 어디에서 어디까지였는지를 기록을 근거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만리장성이란 진시황이 흉노를 물리치고 얻은 하남의 땅에 축조한 것으로 그곳을 경계로 흉노의 침공을 막고자 한 대규모 성곽입니다. 해당하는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기원전 이백십사 년 목렴이 흉노를 물리쳐 쫓아내고 하남의 땅을 거두어 사십사 현으로 만들었다. 지형에 따라 장성을 쌓고 험한 요새를 만드니 임조에서 요동에 이르기까지 종횡으로 일만여리에 이어졌다. 자치통감 권칠의 내용입니다. 진시황이 흉노를 물리치고 차지한 땅이 하남이라고 하였는데, 이 하남은 지금 낙양을 포함하는 그 하남성이 아니라 흉노의 터전이었던 내몽고 자치구 포두시 남쪽을 흐르는 황하의 남쪽을 가리키며 구체적으로는 섬서성 유림시 일대를 가리킵니다. 해당하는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남은 삭방에 있는 하남으로 생각된다. 옛날의 흉노의 땅을 병합한 곳이다. 사기삼가주 권 구십구의 내용입니다. 한나라는 삭방군으로 삼아 열 개의 현을 다스리게 하였다. 진나라 시절에도 그러하였고 나중에 하나라 형련이 점거한 곳이다. 주나라는 번융락으로 삼고 삭주를 설립하여 통치하게 하였다. 수나라는 승주 유림군을 설치하였다. 흠정고금 도서집성 방여휘편 직방전 제오백사십이 권의 내용입니다. 흉노의 하남은 삭방의 하남이며 그 하남은 섬서성 유림시 일대라는 기록들입니다. 이에 관련된 다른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동호는 애초에 모돈을 경시하여 대비하지 않았고 모돈은 마침내 동호를 멸망시켰다. 얼마 후 돌아와서 다시 서쪽을 공격하여 월씨를 쫓아내고 남쪽으로 누번과 백양의 하남왕을 병탄하니 마침내 연과 대를 침략하여 목렴에게 빼앗겼던 흉노고지를 모두 수복하여 한나라 관문이었던 옛 하남새와 조나와 부시에 이르게 되었다. 자치통감의 내용입니다. 자치통감은 누번과 백양의 하남왕이라고 하였는데 그 땅이 삭방군이고 하남 땅이라고 한 것입니다. 해당하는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한무제 원삭 이 년 기원전 백이십칠 년에 백양과 누번을 쫓아내고 하남의 땅을 빼앗아 삭방군으로 만들었다. 고금도서 집성 고증 방여휘편 변예전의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사기에 언급된 만리장성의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진나라가 천하를 통일하자 목렴을 시켜 삼십만 명의 병사들을 이끌고 북쪽의 융적을 쫓아내고 하남을 빼앗았다. 지형을 따라 장성을 쌓고 험한 요새를 만드니 임조에서 요동까지 종횡으로 일만여리에 이어졌는데 황하를 건너 양산을 넘어 꾸불거리며 북으로 이어졌다. 외지의 모진 환경 아래 십여 년 동안 군사를 부리며 상군에 거주하니 이때 목렴의 위세는 흉노를 떨게 하였다. 사기 권 팔십팔 목렴열전의 내용입니다. 기록을 종합하여 살펴보면 장성은 양산에서 임조와 상군을 거쳐 요동에서 끝이 납니다. 양산은 현재 감숙성 경양시 진원현 양산이고 임조는 감숙성 정서시 임조현이며 상군은 섬서성 유림시 일대를 가리키는데 이 상군이 유림 일대라는 기록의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항우전에 이르기를 몽염이 진나라 장군이 되어 북쪽 융인들을 쫓아내고 느릅나무가 있는 땅 수천리를 개척하고 상군에 물을 대니 지금의 유림이다. 광기에서는 유림현 남쪽에 유계세가 있는데 몽염이 호를 침범하고 느릅나무를 심었는데 이것이 세가 된 것이다. 통감지리통역 사고전서본 권팔의 내용입니다. 위청이 하남 땅을 빼앗았는데 옛 유계세가 당나라 인주와 승주 두 주 사이에 있고 그 서쪽이 옛 상군의 영역을 접하는 것을 고려하면 제차수가 상군을 나와 유림세를 거쳐 황하로 들어가는 것이니 유림은 상군의 동쪽에 있었던 것이 확실하다. 숙영주역 사고전서본 권삼의 내용입니다. 두 기록을 종합하면 상군은 지금의 섬서성 유림시 혹은 그 서쪽으로 판단됩니다. 요동은 하북성 석가장시 행당현에 위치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는 앞서의 영상 요동과 요서 그리고 요동성과 요수의 올바른 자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살펴본 임조에서 요동까지라는 만리장성의 설명과는 달리 숙영주에서는 임조에서 갈석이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하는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진시황이 태자 부소에게 영을 내려 몽염과 함께 장성을 쌓게 하니 임조에서 갈석까지의 성곽이 바로 그것이다. 숙영주의 내용입니다. 갈석은 하북성 석가장시 정정현 서북쪽에 위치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의 영상 갈석의 의미와 그 올바른 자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갈석은 요서에 위치하였습니다. 따라서 숙영주의 기록을 포함하여 만리장성의 경로를 정리하면 양산에서 임조, 상군, 요서의 갈석을 거쳐 요동에서 끝이 납니다.
기록을 종합한 만리장성의 시작과 끝은 지도에 표시된 것과 같습니다. 즉, 오늘날 저들이 주장하는 산해관까지라든가 단동시까지라는 주장은 만리장성이 아니라 만리장성 이후에 지어진 성곽들을 종합한 것이며 이들이 모두 중원의 국가들이 지은 것도 아닙니다. 만리장성의 위치를 따질 때 무엇보다 이 만리장성이 왜 지어졌을까라는 그 목적을 살펴야 합니다. 당시 많은 인원을 동원하고 또 많은 물자를 소비하며 이렇게 거대한 성곽을 쌓은 이유는 바로 진나라의 최대 적이었던 흉노의 침공을 방어하고자 함이었습니다. 그 흉노는 내몽고 자치구 호화호특시를 중심으로 존재하고 있었고, 그러하기에 만리장성을 만든 후 몽염은 만리장성의 중심지이자 이들과 마주하는 섬서성 유림시에 머물렀던 것입니다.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본래 만리장성은 수경주에 언급된 요서의 갈석까지로 보이나 이후 산서성 흔주를 거쳐 요동으로 들어오는 흉노를 방어하고자 그 끝자리를 요동까지로 늘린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날 중국 정부는 만리장성의 끝자리를 산해관이라고 왜곡하더니 요즘 이를 더욱 왜곡하여 한반도 북부와 맞닿은 요녕성 단동시가 그 끝자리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산해관이든 단동시이든 모두 흉노의 남침을 방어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즉, 중국이 왜곡한 만리장성은 그 본래의 목적과도 틀리고 기록에서 언급된 본래의 만리장성과도 맞지 않는 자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